여러분, 제가 저 운동 좀 하려고 이 푸마 이 추리닝을 하나 구매했습니다. 어떻습니까? 괜찮나요? 얘가 예전에는 그래도 왕년에는 이 체육대학교, 대한민국에서 다 가고 싶어하는 체육대학 출신인데, 지금 이제 할아버지가 되다 보니까 이제 배도 나오고 이게 좀 체중도 많이 불고 어 이래가지고 좀 추리닝을 입어도 좀 맵시는 좀 안 나는 것 같은데, 이게 그 싸카 스포츠에 축구 하는 사람들은 다 알더라고요. 싸카 스포츠에서 제가 구매한 건데, 저는 축구 매니아는 아니지만 저는 이제 유도를 좋아해서 그 유도 체육관을 잘 나가는데, 어, 추리닝은 어, 뭐 유도를 하든 태권도를 하든 검도를 하든 또 뭐 야구를 하든 어, 추리닝은 이 싸카스포츠 추리닝이 옷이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푸마 메이커인데 그쪽에서 아마 다 유통을 하는가 봐요. 그래서 어, 인터넷에 보면 싸카 점 컴 거기 들어가서 구매하시면은 어, 굉장히 할인을 해주고요. 또 회원가입을 하면 또 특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예, 제가 오늘 좋은 팁을 드리는 겁니다. 이게 항상 어, 새로운 운동복 이런 걸 사면 어, 운동하려는 의지가 아, 넘쳐나거든요. 어, 이거 막 움직이네. 제가 어, 추리닝도 하나 새로 샀으니까, 푸마로 새로 샀으니까 오늘 살 좀 빼보겠습니다. 푸마 모델 같습니까? 예, 지금 저는 저 싸카닷컴에서 어, 이번에 세 벌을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, 이 운동 좋아하는 우리 아들 여, 여기 대표 어, 우리 그 아들하고 어, 사위하고 해서 덩치들이 다 비슷해요. 그래서 어, 세 벌을 사가지고 어, 하나씩 나눠주고, 이거는 제가 검정색은 어, 좀 배가 덜 나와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입고 어, 그렇게 어, 했습니다. 잘했죠?
아, 덥네요. 이제 이게 기모도 들어있고 올 겨울 좀 운동하는 건강한 할아버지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아, 요즘에 아주 추리닝 잘 나오네요. 아, 겨울 추리닝 푸마, 아, 싸카 스포츠에서, 아, 구매했는데, 어, 신축성도 좋고 아주 그냥, 예, 아주, 어, 발도 쭉쭉 잘 올라가고 아주 끝내줍니다. 아주 느낌 좋고요. 또 이렇게 분위기 전환해서, 어, 살 좀 빼보겠습니다. 화이팅!